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캡콤의 e3 발표가 있었습니다. 캡콤은 이미 상반기에 몬스터헌터 라이즈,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를 출시해서 엄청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캡콤 이쓰리에서 얻을 수 있었던 정보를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트로 보고 같이 보시죠. Roll the intro! 올해는 바이오하자드 프랜차이즈의 이십오 주년입니다. 지난달 출시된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저는 굉장히 재미있게 플레이했는데요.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를 구매한 모든 유저들은 온라인 멀티플레이 게임인 바이오하자드 알이버스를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원하는 영웅이나 생물 병기로 플레이 가능하고 다음 달 모든 플랫폼으로 배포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의 디엘씨가 개발 중이라는 짧은 소식도 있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다음에 공개된다고 하네요. 칠월 구일 발매되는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투 파멸의 날개의 새로운 스토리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약 삼 분가량이고 주인공 레드가 리오레우스의 알을 얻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게임이 발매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칠월 십오일 몬헌 라이즈에 등장하는 가루크를 무료 업데이트로 동반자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체험판은 유월 이십오일부터 이용 가능하고 체험판 데이터를 본편으로 연동 가능하기 때문에 게임이 발매되면 체험판 세이브에 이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몬스터헌터 라이즈와 콜라보를 포함한 더 많은 컨텐츠를 예고했습니다. 다음은 몬스터헌터 라이즈에서 유월, 칠월 사이 업데이트될 내용입니다. 스토리즈와의 콜라보 일 탄으로 아이로 덧입는 장비 츠키노가 추가됩니다. 이벤트 퀘스트 클리어 보스로 얻을 수 있고 스토리즈 파멸의 날개와 데이터 연동을 하면 라이더 시리즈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칠월 말에 콜라보레이션 이 탄과 삼 탄이 있을 예정입니다. 유월 몬스터헌터 라이즈의 삼 점 일 업데이트로 새로운 이벤트들과 의상이 추가됩니다. 죽은 척하는 제스처와 선글라스, 스티커, 그리고 유료 덧입기 장비들도 추가됩니다.
Kamura is like my second home.
You think you can take on Rondine?
대역전재판 크로니클이 칠월 이십칠일 발매됩니다. 일본에서만 쓰리디에스로 발매되었던 대역전재판 일 편, 이 편의 합본의 리마스터인데요. 나루호도 류이치의 조상인 나루호도 류노스케로 십구 세기 후반 일본과 런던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조사하게 됩니다. 이 배경 덕분에 셜록 홈즈의 패러디 인물이 등장해서 함께 사건을 추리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공동 추리뿐만 아니라 배신 배틀이라는 플레이 방식이 추가되었는데요. 증거를 가지고 여섯 명의 배심원 중 모순된 주장을 펼치는 배심원을 찾아 무죄를 이끌어내야 됩니다.
Completely contradicts the facts. Objection!
마지막으로 캡콤 프로투어 이천이십일에 대한 소개가 이어졌습니다. 전세계 열아홉 개 지역에서 서른두 개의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 토너먼트가 열릴 예정입니다. 오천 달러의 상금과 캡콤컵 참가 자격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천이십일 캡콤 e3 요약을 해봤는데요. 엄청난 뉴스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